지금 현재 코인 시장에 개인들의 매수세가 너무나도 많이 붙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세력들이 지금 현재 갑자기 이 코인을 던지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코인 시장에 올라가지 못하는 이유는 세력들이 던지고 있기 때문이다. 앞으로 언제까지 이런 상황이 계속될 것인지, 이게 상황이 반전되려면 어떠한 요인들이 필요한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올바른 투자 방향 잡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인아입니다. 자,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간은요, 십일월 이일 열 시 사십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리플의 차트는요, 자, 오늘도 역시나 횡보하고 있는 리플이고 삼천칠백 원대 머물러 주면서 큰 변동성 없이 오늘 하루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주말장이 시작됐기 때문에 주말에는 큰 변동성 없이 이런 식으로 횡보성을 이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자, 지금 현재 리플은 주말이 아니더라도 열심히 횡보하고 있는 답답한 리플이죠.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올라가지 못하고 여기서 머물고 있는 거, 자, 리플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다 횡보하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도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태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솔라나까지도 마찬가지고, 지금 거래대금 상위를 다른 alt 종목들이 채워주면서 지금 시장이 전체적으로 견인돼서 올라가는 상황이 아니라 개별적으로 조금씩 호재 있는 종목들만 올라가고 있는 그런 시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아까 보여드렸던 씨브이디 자료를 보게 되면 이 노란색 선이 개인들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갈색 고래와 보라고래가 가장 몸집이 큰 고래인데 이 개인들의 매수세가 너무나도 커졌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개인들이 생각했을 때 시장이 펌핑할 거다라고 생각하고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니까 세력들은 어떻게 합니까? 오히려 어 그러면 우리는 안 올리지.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이런 시점이 나와주면서 개인들의 매수세가 몰리는 시점이 나와주게 되면서 지금 현재 세력들의 매도세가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 long-term holder들이, 장기 보유자들이 매도를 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 시점인데, 지금 이 물량들을 이티에프도 그렇고 다트도 그렇고 지금 매도 물량을 계속해서 흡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장기 홀더들의 매도세가 계속해서 이어진다면 매물을 흡수하는 것에 방어가 되지 않고 그것보다 훨씬 더 시장에 조정을 주는 그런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매도세가 멈춰줘야 돼요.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사실 간단합니다. 개미들이 사니까 세력들이 던진다. 그러면 개미들이 안 사면 세력들이 안 던지겠죠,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개인들이 많이 똑똑해졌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이 나와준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어쨌든 개인들이 그만 사게끔 할 수는 없어. 자, 그렇다면은 결국에는 세력들이 개인들이 사지 않더라도 그만 팔게끔 하려는 그런 소식들이 조금 나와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시장 분위기가 조금 변동이 되려면 어떠한 소식들이 나와줘야 되냐.
자, 지금 현재 미국 정부의 셧다운이 한 달을 넘겼습니다. 자, 이 셧다운이 일단 조금 해결이 돼주면서 불확실성이 해소가 좀 되어줘야 되고, 지금 현재 에스이씨에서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외에 다른 이티에프들을 빠르게 좀 승인을 해주려고 해요. 그런데 이것도 셧다운이 조금 해고, 해결이 돼야지 그때부터 에스이씨에서 손을 써가지고 이티에프를 빨리빨리 승인을 하고 거래도 시키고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일단 이 셧다운이 풀려주고 나서 에스이씨도 활동을 하면서 이티에프 승인되고 하면 그때부터 시장의 유입성이 조금 더 커질 겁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원래 시월 달이 불장이다 라는 말이 있었죠, 여러분. 자, 그래서 실제로 비트코인도 보시게 되면은 이 Uptober라고 불릴 만큼, 자, 이게 보면 October인데 Uptober라고 불렸어요, 여러분들. 자, 앞에 up을 써가지고 상승하는 달이다 라고 해서 시월 달에는 계속해서 상승하는 달이었다, 불장이 크게 왔던 달이었다 라고 했는데 이번에 어떻게 됐어요? 자, 조정을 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시월 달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 Uptober의 기존 상승력이 이번 연도에는 십일월 달에 나올 것이다 라는 전망들이 이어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십이월 달에도 금리 인하까지 예정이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이번 기자회견에서는 조금 힘들 수도 있다, 십이월 달에 기정사실화된 게 아니다 라고 파월이 발언을 하면서 살짝의 또 실망을 주면서 시월 달에 이렇게 조정 마감을 해준 건데, 저는 사실 십일월 달 안에 십이월 금리 인하 확률도 다시 한번 올라오게 될 것이고, 시장도 그걸 받아들이게 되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그런 시장이 펼쳐질 거다. 자, 그래서 십일월 달부터 해가지고 우리가 십이월 달까지 연말을 조금 따뜻하게 보낼 수 있지 않겠냐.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개인들이 계속해서 구매하고 있는 거 우리 여러분들도 같이 지금 매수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 바로 올라가지는 않을 거예요. 개인들을 한번 털어내고 갈 거기 때문에 심한 조정이 한번 또 나와줄 수 있어요. 우리가 십일월 달, 십이월 달 따뜻한 연말을 보낼 수 있겠지만 그 전에 한번 혹독하게 조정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지금 현재 대비를 하셔야 되는 그런 시점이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시장 상황도 리플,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이런 메이저 종목이 아니라 시총 낮은 알트코인들이 거래대금 상위에 올라와 있죠, 여러분들. 자, 이런 거는 여러분 무조건 호재가 있어서 오르는 종목도 분명히 있지만 지금 세력들이 이 시장을 조정을 주기 전에 한번 돈을 제대로 빨아먹으려고 가벼운 종목들을 건드는 요런 형식의 시장이 운영되고 있는 것도 맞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요런 조정을 제대로 한번 피해 가시려면, 자, 지금 현재 현금을 꼭 보유를 해두셔야 되고, 이 현금은 어떻게 만들어내야 되냐? 제가 항상 중장기 종목과 단타 종목을 반씩 투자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현금을 만드는 건 뭐야? 중장기 종목이 아닙니다. 단타 종목으로 만드는 거예요. 자, 중장기 종목 반, 단타 종목 반 투자해서 여기서 번 돈을 중장기 종목으로 적금 너트 집어넣어야 돼요.
자, 요게 완성되면요, 시장 흔들릴 때 중장기 종목으로 안정성 가져가시는 거고, 그리고 단타 종목으로는 그때그때 수익성을 가져가시는 겁니다. 이 투자가 완벽하게 이루어지면 안정적으로 수익 내는 완벽한 투자 가능한 거예요. 근데 보통 반대로 하세요. 오 대 오까지 세팅을 했어. 근데 단타 종목 이상한 거 들어가서 물려가지고 물타기 하느라고 중장기 종목 빼서 일로 들어가요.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여러분. 주객전도가 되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단타 종목은 어떤 종목들을 들어가야 되느냐. 자, 제가 딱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제가 사라는 것만 사고 팔라는 거 팔고 하면 여러분 자산 제로 늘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저랑 투자하고 계신 분, 제가 후기를 잠깐 보여드리게 되면, 자, 이분이 저랑 지금 투자한 지 세 달 정도 되셨거든요. 이분이 초반 시드가 이천만 원 정도 들고 오셨는데 지금 일억 이상 올려놓으셨습니다. 억대 진입을 하셨어요. 자, 이분이 말씀하시죠. 진짜 하라는 대로만 했는데 이게 무슨 일인가요? 처음엔 긴가민가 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투자 내역까지 공개를 해주셨는데, 자, 요거 좀 크게 보여드리게 되면, 자, 이분 처음에 이천백만 원 갖고 저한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억 천만 원대까지 세 달 만에 다섯 배 불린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런데 이번에 제가 십일월, 십이월 달에 조정이 한번 올 수 있다라고 했죠. 자, 그때 우리가 좀 들어가게 되면 그때가 분명히 기회가 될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또 시장이 굉장히 좋은 시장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여러분들 이분보다 더 빠르게 더 많은 부를 축적할 수가 있다. 자, 어떻게? 서인아와 함께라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랑 함께 하시는 방법 어떻게 하시냐? 자, 지금 이렇게 제 영상 시청 중이시죠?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서인아랑 같이 하고 싶어요 라는 뜻의 같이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고요. 자, 댓글 달아주셨나요? 댓글 달아주셨다면 제가 이렇게 고정해놓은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 이런 창이 떠요. 여기서 서인아의 무료 소통방 참여 체크박스 해주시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숫자만 적으시면 제출이 안 됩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공일공 다시 뭐뭐뭐뭐 다시 뭐뭐뭐뭐 중간에 빼기 빼기 이런 식으로 작성해서 제출까지 완료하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저랑 함께 하시면서 자산을 좀 불려보시고 대신에 여러분들도 저를 조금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어요. 제가 유명한 코인 유튜버가 될 수 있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필요하고요. 응원의 댓글도 필요합니다. 자, 서인아 최고 한 번씩 댓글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어떻게 종목 짚어서 말씀을 드리냐면요. 자, 제가 이런 식으로 말씀드립니다. 어제도 제가 미나가 심상치 않습니다 라고 해서 제가 밤에 말씀드렸어요. 자, 밤 열 시 십사 분에 말씀을 드렸고, 미나 백오십 원 이하 진입 일 차 매도가 최종 매도가 제시해드렸어요. 자, 그래서 미나 한번 보시게 되면요. 미나 오늘 많이 올랐죠. 자, 이거 한 시간 봉으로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말씀드렸던 시점이 요때입니다. 열 시, 열 시 요때고요. 자, 이때 저가 얼마예요? 백오십 원. 자, 백오십 원 제가 말씀드렸는데 요때부터 들어가가지고 제가 최종 매도가를 얼마까지 말씀을 드렸습니까, 여러분들?
자, 최종 매도가는 이백사십 원 구간 육십 퍼센트 구간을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최고가 어디까지 갔습니까? 이백사십팔 원까지 갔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하루 만에 어제 밤에 들어가가지고 오늘 하루 만에 얼마만큼 육십 퍼센트의 수익 깔끔하게 가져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 자, 우리 여러분들도 이렇게 함께 하실 수 있어요. 댓글에 같이 달아주시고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저 링크까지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서인아랑 함께 하시면은 여러분들 금방금방 시즌 졸업, 돈 많이 벌어서 부의 추월 차선도 이룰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돈 벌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번에는 우리 여러분들 댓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궁금한 종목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종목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서인아 최고, 다들 댓글 감사드리고요. 유니스왑은 알트불장이 되면 얼마까지 기대할 수 있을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스왑. 음, 많이 떨어졌네요, 지금. 유니스왑은 추가적으로 더 하락이 나올 것 같고요. 팔천 원은 한번 깨고 내려갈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고 나서 반등을 잡게 되면 이번 시즌에 그래도 크게 간다라고 하면 한 만 삼천 원, 만 이천 원 구간까지 일단 저는 보여요. 네, 한 만 삼천 원 정도? 근데 요거는 그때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조정이 나오고 반등을 잡는 거, 그거까지 한번 지켜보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부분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오늘은 궁금한 종목이 유니스왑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도 꼭 찾아와 주시고, 다음 영상에 제가 종목 상담 도와드릴 거니까 궁금한 종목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늦은 시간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그럼 안녕.